얼굴 안 나오게. 나중에 예쁜 것만 편집해주세요.
옷이 그냥 여기 일자로 안 나오고 요즘 옛날 하루방대로 입는 핫바지 모양으로.
그거는
이건 치마인데
치마도 있고 바지도 있고.
반바지라고.
반바지도 있고. 이런 건 이렇게 보여도 그냥 자기 조끼 하나씩 해서 이렇게 입어도 아주 이뻐.
그거 치마. 아, 이게 항아리.
치마 있잖아요, 여기.
어? 항아리 너무 이렇게 뭐.
이것도 있잖아요. 이렇게 얼마나 이뻐.
그건 치마가 치마는 안 좋아.
치마요. 치마, 치마. 치마.
치마 바지는 저희가 안 올라가지면 어디로 올라갑니까?
그냥 쭉 올라가면 돼.
아니, 저 위로?
그냥 쭉.
야?
응.
아니, 이 밑으로 가지 말고 조금 그래.
안 되면
아니,
그냥 이렇게 올라가.
일로 양 밑으로 올라가.
여기
다이당한 올라가는 거구나. 아니, 저 안으로 올라갈 때 이거를 다이당.
여기 여기로 가면.
아, 여기로 가면 여기가 저라 저기가 저라 또 들어가는 데가 들어가는 거. 오다가 저 안에 그렇게 많은데. 여기 안내 원피스 같은 게 많네. 오늘 49대 있어요.
워낙에 길어서 비싸더라고.
이건 어디 옷인가? 중국 거.
중국 사람들 안 입지.
야, 길어도 너무 길다.
길어야지 잘라서도 입지. 긴 사람들은 아예 옷 못 사 입어.
날 보던 사람은 쫄른 것만, 저 쫄랑 것도 있다구나 이거는 아이고, 이거 뭐 미국 사람들이나.
네, 맞아요. 제 생각에.
이거 미국 사람들이나 입지.
그렇지 않아요?
여기 사람들은 못 입어. 기장 쫄랐다.
언니한테 맞춰.
응, 너무 길어도 너무 길어.
짜죠.
이거는 기장 좀 쫄르다. 이거는 기장 쫄르다.
원단도 좋고.
아, 이거는 기장 쫄라.
응. 여기다 내놓으셔서 싸게
이거는 걸 얼마입니까?
이거는 저희밖에 없는 거예요. 제작하는 거예요. 예쁘죠?
이런 건 예쁜데.
네, 이거 저희가 제작해서 납품하는 거예요.
에?
우리가 제작해서 납품하는 거예요.
아, 아, 아,
한국에 하나밖에 없어요. 제작해서 납품하는 거예요. 이런 것도 그렇고. 너무 예쁘다. 동아리 너무 예쁘다.
미국 사람들 있는 거구만.
그것도 있고, 우리 분들도 그렇고 독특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 보살님은 절간에 온 거 아닐까? 절간에 온 거 아니? 절에 온 거 아니?
응.